자, 이번에는 s60. 아, 컴팩트한 승용 세단이죠. 이게 거의 뭐 스포츠 세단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차의 장점이라 그러면 삼 시리즈나 경쟁 모델인 C클래스나 그 차들보다도 일단 뭐 실내 디자인이나 뭐 성능, 그리고 연비가 아주 좋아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박스형
출발할 때 주행 가능 거리가 팔백팔십 킬로미터가 나왔어요. 연비 주행한다 그러면 천 킬로미터는 충분히 달릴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이 점 영 터보 엔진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 아까 탔던 차랑.
다르지. 근데 실내 디자인은 디자인만 봐도 이 차는 볼보구나 를 느낄 수 있고, 또 뭐 차체가 일단 낮은 데다가 세단이니까 이 점 영 엔진의 터보가 쥐어짜면서 나가는 이 힘이 생각보다는 어, 더 빨리 나가네 그런 느낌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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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하면 전기 모터가 더해지니까.
음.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 내연기관만 있는 차량하고 좀 다른 느낌, 그런 느낌이 있지. 이런 부분이 이제 볼보가 강조하는 볼, 그 스웨덴에 있는 무슨 해변에 있는 진짜 나무.
진짜 나무.
어.
오디오 좋아 보이고. 음, 어.
깔끔하지.
난 이렇게 닦고 다니겠다.
음.
나 같으면. 야, 깔끔하다.
삼 시리즈나 C클래스 살 바에는 이거 살 것 같아.
음. 가격은? 비슷해?
가격도 어, 처음에 나왔을 때 사천만 원대, 지금 한 오천만 원쯤 될걸?
음. 야, 이 시트가 너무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
그리고 이게 조절하는 게 허리도 조일 수 있고 이 온몸을 다 내 체격에 맞게끔 싹 조절할 수가 있어, 완전.
이야, 음. 마사지 같은 거는 없고.
어, 마사지는 여기 있네. 마사지 시작.
어? 누구, 누구 자리야?
운전석. 요 앞에 당기는 거 있거든? 그거 당겨봐봐.
땡겨?
어, 당겨.
일 킬로미터
땡겼어.
어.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그럼 내 자리가 되는 거야?
어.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세게. 어? 시작이야. 어, 시작됐어.
어. 괜찮지?
오! 그럼 이게 지금 땡긴 게 스위치야?
응. 그리고 이것도 누르면 이 그 조절할 수 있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
이거, 이거 허리 쪼을 수도 있고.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이야, 마사지가 되는구나.
내가 보기에는 수입차 중에 제일 가성비 좋은 차. 어디 가도 꿀리지 않고 브랜드 이미지가 좋잖아.
골프장 가면은 볼보가 의외로 많지.
많이 타지. 차는 타보니까 이 장거리 갈 때 운전이 편안해야 돼.
음.
스트레스 안 받고 운전할 수 있는 차. 차선 유지 보조하는 기능이 없으면 힘들고 불편하거든.
아, 그렇지. 맞아.
잘 만든 차야. 좋은 차야.
타봤던 시트 중에, 와, 이거 진짜 너무 타고 싶다, 사고 싶다 생각이 들었던 시트가 레인지로버가 있었고, 어, 마세라티, 포르쉐 요 정도거든?
응. 응. 마, 마, 마세라티가?
시트가 마음에 드는 게 어떤, 어, 어쨌든 그랬는데, 어, 거기에 얘가 완전 뒤지지 않는데?
어. 어, 안 되죠.
뭐, 뭐가 더 좋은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 봐.
볼보는 안 되죠. 어. 장거리 타봐야 알아요.
통풍 이거 만듦새도 엄청 잘 만들었잖아.
어. 음. 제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디자인이 스칸디나비안 디자인.
응, 응.
어, 실내 공간이라든가 시트라든가 이게 호텔 로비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
음, 음, 음.
큰 차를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큰 차도 좋은데 한 번씩 이렇게 콤팩트한 차를 타면 이 차만의 맛이 있어. 주차하기도 편하지.
고급스러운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어?
음,
서울 시내에서 그냥 주차하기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차. 스트레스 안 받고. 큰 차 타고 가면 주차하고도 창을 못 열어. 내리기도 힘들고. 근데 그런 걱정이 없잖아. 요즘 전기차들이 하도 무거우니까. 너 차 같은 경우에도 무거워서 못 들어가는 경우 많을걸?
많지.
어.
많은 게 아니라, 어, 주차?
거의 대부분이지 뭐.
주차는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지.
어.
다 거절당하지.
음. 근데 이런 차들은 전혀 그런 게 없잖아.
음.
그냥 편하게 타고 다니고, 주행거리도 잘 나오고, 조용하고.
그렇지. 하차감으로 따지면 C클래스나 보다도 이게 낫지.
음.
바우스 앤 웰킨스. 나불할 데 없이 좋은데 나는 너무 부럽고 막 감동스러운 게 이거거든. 핸드폰 거치대 사지도 않아도 된다는 거.
음, 그렇지.
차 사면 핸드폰 거치대, 이 차에는 어떤 거치대가 어울릴지 물어봐야 되고 알아봐야 되고, 근데 얘는 거치대가 아예 필요가 없는 차니까 핸드폰이 그대로, 핸드폰보다 오히려 편하지.
음. 그러니까.
핸드폰 없이 사람이 하루도 못 버티는 세상이니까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
어, 중요해. 제일 중요하지, 이제는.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와 연결이 자동으로 되잖아.
음.
그랬을 때 진짜 좋았거든.
음.
십 점 오 킬로미터 앞 송지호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근데 요거는 또 비슷한 개념인 것 같은데 얘가 훨씬 더 진화한 것 같, 진화한 것 같은데. 그지?
음, 진한 느낌?
그지?
음, 그치.
여러 가지로 더 이렇게 딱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핸드폰.
음. 아리야, 너 오늘 저녁에 뭐 해?
지금처럼 풋풋한 대화를 계속 나누고 싶어요.
아, 여자들은 이런, 이런 밀당 진짜 얄미워.
얘 밀당 장난 아니야. 나랑 사귈래 하잖아?
아, 진짜 짜증나. 나는 이 클래스보다는 이게 좋은데, 난.
얘가 오천육백사십만 원이네.
어. 이야.
그랜저 하이브리드랑 가격대는 똑같은 차.
음, 좋다.
음. 괜찮지.
이걸 뭐라 그러지? 무슨 시스템?
티맵 인포테인먼트 이 점 영.
아, 아, 이 점 영 버전이다.
업그레이드 돼서 이 점 영이 됐지. 음.
이게 나는 가장 일 등 자랑할 거리라고 생각하는데. 매력이.
그치. 음.
가장 큰 차이점, 장점.
음. 다른 브랜드에 없는 그런 기능들을 다 집어넣어놨으니까.
음. 때 타는 것 때문에 이쁘지만 블랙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내 주위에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반박은 안 했는데 내 마음속으로 솔직히 한심하더라고.
많지. 어, 많지. 지금? 음.
왜 그런 것들을 포기하고 살까?
닦으면 되는 거잖아.
그렇지, 닦으면 되지.
닦으면 되고, 이 기본적으로 요즘 나올 때는 이게 코팅이 돼서 나온단 말이야.
음, 음.
때가 잘 안 묻어. 묻더라도 좀 문대면 금방 깨끗해져.
물티슈만 써도 닦이더라고.
음, 음. 내가 원하는 차, 내 돈 주고 사는데 내가 원하는, 어? 색상으로 사고 편안하게 타는 게 좋은 거잖아.
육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더러, 더러운 상태에서 블랙 시트는 엄청 더러워 보이고 밝은 시트는 덜 더러워 보여.
음. 맞아. 음.
그런 게 있더라. 음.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이 밝은 시트는 일단은 기분이 좋잖아.
산뜻한 마음이지, 탈 때.
어. 브랜드 이미지가 좋은 만큼 더 좋아지는 이런 행사 아주 좋아요.
오늘 많이 느꼈던 게 되게 디테일하고 깨알 같은 어떤 센스가 느껴지는 게, 친환경이다, 인류를 생각한다, 뭐 한다라고 안 하는데 사용하는 뭐 냅킨이라든지 소모적인 뭐 하나하나라도 자연적으로 분해되는 어떤 오가닉 소재를 쓴다든지 뭐 재활용되는 뭘 쓴다든지 그런 걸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게 세심하게 보이더라고.
이걸 강조를 안 하지. 어. 음. 음. 그러니까 강조를 안 하잖아. 오늘 내한테 그런 얘기 하나도 안 했어, 오늘은.
어, 따로 얘기는 안 하는. 그렇지.
방면 우회전입니다.
일회용품 같은 것조차도 일반적인 걸 쓰지 않고 바로 자연 분해되는 그런 것들을 다 쓰고 하더라고.
음. 음. 음.
음.
강원도 고성에서 볼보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아주 재밌게 경험을 하면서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성주호 교차로에서 성주호 해수욕장 방면
전기 트레인으로 대부분 바뀌는 추세니까 에스 구십 전기차는 언젠간 나오겠지.
에스 구십에는 나올 수가 없어.
우회전입니다.
바닥에 배터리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새로 만들겠지.
우회전입니다.
그러면 차체가 높아지지.
뭐, 아,
씨유브이처럼 높아지는 거지. 아니면 센터 터널에 배터리를 쫙 깔아 넣어야 돼.
목적지가 있습니다.
뒷자리에 시트 바닥에 또 배터리 넣고 트렁크 바닥에 넣고 잖아. 그렇게 하면 백 킬로와트까지 몰라도 한, 한 육십 킬로와트 정도는 배터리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앞으로 향후 몇 년 후에는 내연기관차는 앞으로 생산 안 하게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런 날은 오는 거 아니야.
음. 오겠지. 오긴 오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하이브리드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가야 돼, 무조건.
음. 아, 순수 전기차로 언젠가는 바뀔 거니까.
음.